네, 안녕하세요.
야, 너 문자 왔잖아.
주몽입니다. 어, 문자 왔네? 근데 제가 실시간 트레이닝 하다가, 아, 어떤 애, 아니, 수, 아, 그, 아쿠아 점토님 실시간 하다가
야, 너 문자 왔잖아.
왔는데, 지금 문자 왔네요. 끝났다고. <laughs> 끝났다고 와버렸네요. 음, 아쉽네요. 제가 오늘은요, 어제 홈플러스 친구들이랑 갔던 아이클레이 지금 올리는데, 아이클레이를 샀어요. 흰색으로 제가. 아직 이게 이렇게 깠어요. 까가지고 조금 만졌는데 바로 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요. 이건가? 이거지? 네, 이거는요. 이거를, 이건 토핑함이에요. 음, 빨간색인데, 아, 제가 여기다가 물을 넣어놨는데, 이거 미니어처. 어머, 핫케이크인데, 아, 이거, 이, 아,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핫케이크인지 핫케이크가 아닌지. 계란 같지 않나요? 응, 여기가 더 진해. 이걸로 할 걸 그랬나. 하여튼 핫케이크고요. 그리고 핀셋이 있어야 되는데. 어, 아직 안 굳었네요. 여기 두면 안 굳나봐요. 이거는 제가 만든 건데, 사서 만든 건데, 잘 보시면은 이렇게 병뚜껑으로 돼 있고, 병, 병뚜껑 물감 뚜껑으로 했어요. 여기를 딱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각형 접시 이렇게 만들었어요. 천사염토로 만든 거고요. 이거는 되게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제작했는데 얘가 제일 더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여기를 딱 다섯 개 했습니다. 네, 이거는 새끼 다 뚜껑 다 잘 열리고, 조만간 제가 여, 이것도 같이 보여드릴 거라서 이것, 어머, 이것도 다 열려요. 이렇게 잘 열리고요. 뚜껑도 다 잘 닫히고, 제가 이거 어, 초점 빨주노 초말 이걸로 한 거예요.
거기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친구들이랑 같이 왔는데 이걸 샀어요. 제가 퇴비소리 양비택 쓸게요. 제가 이, 이거를 이렇게 다 열리고, 아, 시간 끄네. 아무튼 다 열려요. 그다음에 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빠지고 다 열두 가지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빠지고 여기엔, 여기에도 뭐 넣을 거 있으면 넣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미니어처를 엄청 많이 만들지는 모르겠지만 레진이 없어서 보통 미니어처들 레진이 있어야 되는데 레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안타깝네요. 다 떡꼬치를 다, 떡꼬치를 만들려고 그랬어요. 근데 레진이 없어가지고 거기다가 좀 소스도 같이 만들어야 돼가지고 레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떡꼬치는 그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요, 물풀 두 개를 샀어요. 물풀 두 개를 샀는데 이렇게 여기 아직 안 뜯었어요. 이렇게를 뜯어야 되겠네요. 이게 어머, 이게 이렇게 다 뜯어졌고, 조만간 제가 물풀도 이거 새 거를 사용할 거예요. 제가 물풀이 있는데 다 안 쓴 게, 근데 이것도 같이 사용할 거고요. 이, 제가 좋은 건 이게 제일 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진짜 반대로 집어넣었나? 그리고 아이클레이도 되게 좋고, 아 그리고 이거는 홈플러스에서 사온 게 아니라 이건 그거예요. 뭐지? 아, 저희 아빠께서, 아빠께서 자물쇠를 사오셨는데 이렇게 꽁꽁 싸놨어요. 제가 자물쇠를 왜 뽑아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laughs> 그래도 이렇게 자물쇠 이렇게 정말 좋고 받았어요. 처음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헬로키티 자물쇠인 것 같아요.
잘 안 되네요. 자물쇠 이거 좀 하고 올게요. 떼고 올게요. 제가 어떻게 뜯는지를 몰라가지고 구석에 뜯어가지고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이... 이리하여 이리하여 소개는 끝났고요. 홈플러스 후기를 이렇게 찍게 돼가지고 좋았습니다. 일단 뭐라는 거지? 하여튼 되게 오래, 진짜 오랜만에 홈플러스 후기를 찍는 것 같은데요. 그럼 지금까지 쪼마였고요. 이거 어, 잘못 집어넣었나? 이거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지금까지 쪼마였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뿅.